한겨레 이십일의 일간은 간단해. 한겨레 이십일은 일주일에 한 번 발행되고 사람들은 그걸 구독하지.
구독 취소. 자꾸 늘어나면 두통이 나.
우리가 옥상에 치킨을 시켜놓고 사람들을 살살 꼬시기만 한다면
내가 치킨 왔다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 바로 맥주를 사와. 뼈까지 싹 다 발라 먹어버릴 테니까.
너 천지간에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꼭 한겨레 이십일을 읽었으면 좋겠어? 한번 구독 취소한 적이 있다고 해도?
구독하게 되실 거예요.